안녕하세요. 집안에서 둘째 날 아침입니다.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몇 개 올리다 보면은 돈을 많이 버는 이게 많이 조회수가 많은 쪽으로 가는데
느긋해.
예.
이게 국공이라는 얘기 알죠?
저 요가 요 요좋아 요좋아 이제
아시죠?
북한 여기 만포.
북한 돈이에요 이게.
대박이다.
아, thank you지.
주워서 바로
돌 가지고 집에서 산 다음에 돈을 받아서 파는 거야.
꼬맹이가 나한테 던지면서 이런, 이런 돌이다.
그쵸? 어, 어.
의미 부여를 하면 아, 진짜 꿀이겠는데요?
고마워. 어. 그러니까 나한테 욕을 하면서
선생님 진짜 대박이다.
생각하는 역사적인 그거예요.
아, 예, 지금
근데 막 물가에서 막 빨래하고
여기서
저게 이제 압록강 철교고요. 저리 넘어가면 이제 북한 땅입니다.
아, 왕신다.
거의 다 도착했어요.
그걸 미국이야.
저쪽이 북한 땅입니다. 저쪽이 만포시. 사람들이 저 강변까지 접근을 해서 이렇게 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제법 많습니다.
네, 자전거들 저기 타고. 그러니까 뭐, 뭐, 못 입고, 못 먹고, 뭐 이럴 줄 아는데, 여기 와보면 조금, 건물은 허름한데, 그런 거는 이제, 저 옷 입고 다니는 거 보세요. 저 자전거 타고 가는 거. 네. 그, 사람 많이 돌아다니죠. 여기가 뭐, 옛날에 가이드 이야기 듣기로는 북한에서 육 대 도시다.
이거 맘만 먹으면 그냥 붙어요.
어, 그 여섯 번째로 인구가 많다. 이제 여기 인구하고 저 이 주변에 저 산을 넘어가면 또 도시들이 다 만포시에 북한 인구가 한 삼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해요.
여기는 북하고 무역 직접 하는 거예요, 중국하고?
이십, 한 육만 명. 지금 예, 요즘에 이제 오픈해서 지금 저 차 저기 서 있잖아. 지금 저 다리 위에.
네, 네.
예, 저기가 이제 왔다 갔다 지금 개통이 돼가지고, 예, 차는 못 가고 사람만.
통로로요.
그래서 뭐 이제 여기 중국 쪽에서 가면은 뭐 북한 쪽에서 마중 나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왕래를 하고 있어요. 어.
여기 돈 엄청 벌겠네요, 그러면 중국 가가지고.
그 나중에는 이제 그렇죠. 여기, 여기 이제 왼쪽이 다 무역 경제지대 그 만들어 놓은 거죠. 이쪽 왼쪽이.
다 지정은 돼 있는 거라는 거죠. 그냥
예, 여기는 예, 다 지금 정해져 있고 지금 이제 대기 상태인 거죠. 만약에 북한이 제재가 풀리면 여기 이제 경제개발 바로 들어가는 거지. 공장 들어오고 물류센터 들어오고.
무서운 나라구나.
예. <laughs> 무서운 나라죠. 이거 못하게 딱 막고 있으니까.
어, 참 무서운 나라다.
여기는 수량이 많네요. 그 여기가 이제 새로 건설된 이제 커관 예, 그 국경 검문소. 예. 네, 저 저네. 네,
어디가 맨날 티비에서 나오던 거기.
예, 거기 거기에 바로.
어, 저렇게 이제 사람들이 갈 수 있는데,
아, 중국 관광객, 중국
관광객인 거지?
예, 관광객들이 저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관광객이네.
근데 하루 하루 만에 이제 갔다 오는 여행 코스가 많아요.
예.
중국 저 북한 들어갈 때
저것도 패키지 관광 상품으로.
예, 패키지로 하루. 예, 그리고 뭐 일박 이일도 있고.
어,
그러니까 우리만 못 간 <laughs> 뭐 있는 거죠.
그렇죠.
좀 못 가고.
어, 저기 바리케이드를 넘어서
咱们都看看望远镜吧，咱们这些人给十块钱看看吧。
티비로만 봤지 사람들.
이제 들어가네. 이제 들어간다.
저 사람들은 이제 북한으로 관광을 가는 사람들인가 봐요. 검문소를 통과해서 이제 관광 버스로 추정되는 차에 탑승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관광버스가 출발을 하네요.
看望远镜吧，
갑니다. 우리도 빨리 저렇게 자유롭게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가면은 저쪽에서 또 무슨 검사를 또 하려나? 어, 바로 통과합니다.
앞에 저기 국민 아닌가?
자, 두 번째 차량이 출발을 하네요.
일부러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죠? 여기도 사람 사는 데인데.
일을 끝마친 이제 직원들은 퇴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퇴근이 아니라 이제 자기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지금 북한도 그럼 토요일,
아, 있죠. 북한도 토요일이 있어요?
휴일은.
경을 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가, 저도 같이 건너가고 싶, 예, 싶은 마음이 드네요. 저 버스에 같이 타고 언제까지 더 기다려야 될지.
네. 네.
음,
조만간 그럴 시간이 오겠죠.
오 년 안에, 예, 오백 원 겁니다.
네. 예. <laughs> 오백 원.
<laughs> 중국 돈, 예, 인민폐 오백 원.
<laughs> 예. 아, 어, 중국돈 오백 원이면 만만치 않은데.
<laughs> 오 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조금 안 넣어.
네, 만약 십만 건 이상 되면 죄송한데 수입은 어떻게?
벌레를 피하는
아, 아, 묻겠습니다.
날아다녀야
벌레를 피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벌레를 피하는 방법이요? 전 걸을 때 그냥 걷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어떻게? <laughs> 이렇게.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변경해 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우리나라 언제 가볼까요?
음, 우리나라요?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우리나라인데, 네, 언제 가볼까요?
그렇죠. 어, 빨리 갈 수 있는 날을 기다려 봅시다.
네, 보고 싶습니다.
사 년간의 연습으로.
<laughs> 복식호흡입니다. 복식호흡이요. 뭐, 뭐 수리하거나 이런.
선생님, 아침을 안 드셨나요?
먹었습니다.
<laughs>
또 먹고 있습니다.
호태왕릉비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조경이 잘 돼 있네요.
진짜요? 다 먹어봤대요.
없었어요. 그때는 대충만 있었어요. 저렇게까지 아니고. 지금 완전 유리벽.
보호하려고, 예. 보호하려고 더 그랬는데 그렇게 놨나 봐요. 아닐까요?
여기, 아, 돈 있어, 돈 있어. 그리고 역사적인 이런 거 없어.
여기 안내석이 있네요. 호태왕비, 강, 광개토왕릉비.
이 우리나라만 축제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 장씩 받으시죠.
年，一八七七年，怀仁设县，竖起关燕山，发现了好太王碑。好太王碑是现存最早、文字最多的高句丽考古史料。好太王碑的发现，确认了自中世纪以来被世人所遗忘的高句丽及文明中心之所在，在东北亚考古遗迹中占有。
이제 호태왕릉 길을 보고 나서 호태왕릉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와, 가는 길에 이게 무슨 꽃인가요?
자기야, 자기야. 이게 약초로 쓰는데.
아, 여기 진짜 좋다. 요즘 한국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작약이네요.
어, 여기는 작약꽃입니다. 포즈를 취하고 있는 분도 있고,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데인데 그래도 많이 들어가들 계십니다. 분들도 많이 있고.
광개토대왕비가 어느 집 안에 있었어요. 아, 우리 집에 이상한 돌덩이가 하나 있어 이래가지고 학자들이 와서 봤대요. <laughs> 헉, 이것은 그러더니 이게 천구백 년대 초반이에요.
이거 아,
그런 식이었죠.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다 마을이었는데 좀 싹 없어졌잖아요. 다
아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건 안 되고, 우리도 저기 그 자연지역 뭐 이런 거 보장해주는
저기가 호태왕릉비.
그래, 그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저 어디 마음에 들어 가자 이럴 건데 바꾸는
호태왕릉비, 광개토왕릉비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적석총인데 좀 내려앉아서 지금은 그렇게 그 옛날에 위용이 남아는 있지만 약간 좀 아쉽습니다.
계단인 거죠, 밑에.
이건, 이건 복원하기도 힘들겠네.
저기가 유명한 가 아니라 호태왕릉입니다.
아니는.
정확한 명칭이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뱀이 있네, 뱀이 있나봐요. 자, 이제 태왕릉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공주대 가면 문구가 있는 거예요. 여기 전문가 또 계신데.
태왕.
불씨 견문 해가지고 한 번에 융납할 게 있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돌들 하나하나가 다 왕릉의 부분인 겁니다.
멋있어요, 위치가. 멋있어요, 위치가. <laughs> 왜냐면 얼굴이 안 보여요.
아, 중요한 건 위치입니다, 위치.
네, <laughs> 햇빛이, 햇빛 때문에 안 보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근데 뒤에 내 세 글자를 괜히 말해.
호태왕릉에 올라서 바라보이는 집안 시내 모습이죠.
오, 아, 손가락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써있네요. 이게
여기가 석실이겠죠.
들어가지만 말라. 눕지만 말라.
뭐예요?
아,
이게 애기똥이에요?
고 있었던 거고.
그냥 막대.
아, 봉을 먼저 읽는구나.
예, 이거는 막은 돌이네.
석, 석을 먼저 읽고 있어요.
이거는 막은 돌. 이 앞에서 발굴한 거 여기다가.
아, 앞을 막은 거.
예, 예, 앞에 써 있어요.
그렇네요. 펑, 펑이네.
예, 예.
펑,
여기를 막.
저쪽에.
식당인가요?
내라. 겨울한.